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할 인물은 데스노트의 주인공 키라, 즉 야가미 라이토입니다. 이 캐릭터의 가족관계, 주변 인물관계, 성격 분석을 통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야가미 라이토는 경찰청 간부인 아버지와 따뜻한 어머니, 그리고 여동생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정의를 중요시하며 라이토는 그런 아버지의 영향으로 강한 정의감을 가지고 자라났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족의 기대는 라이토가 데스노트를 사용하면서 점점 왜곡됩니다. 라이토는 명석한 두뇌를 가진 인물로 인기 많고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천재입니다. 하지만 데스노트를 손에 넣은 후 그는 탐정 엘과의 치열한 두뇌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엘과의 관계는 그의 지능과 전략적 사고를 극대화시키지만 점점 그의 인간성을 갉아먹게 만듭니다. 라이토는 매우 지적이고 카리스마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데스노트를 손에 넣으면서 점점 오만하고 냉혹해집니다. 자신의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며 이는 그의 타락을 가속화시킵니다. 라이토의 변모는 권력이 어떻게 사람을 변하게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런 분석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캐릭터를 분석해보겠습니다.